아, 저장 못하네. 돌아갔다 와야겠다. 자, 다시 가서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아마 느낌은 잘 모르겠지만 꼭대기층까지 가야 되나봐요. 응? 여기 몬스터볼이 자판기 열쇠. 오, 쉽게 찾았는데? 나갑시다. 아니, 이럴 줄 알았어. 누가 있네. 있어. 좁은데 어떻게 잡지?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물총 쏘는 방법밖에 없다. 아, 왜 자꾸 안 맞지? 와라. 와라. 왔다. 아이, 안 맞는 것 같은데? 맞았다. 오케이. 그냥 가면 되나? 좋아. 나왔다. 옛다. 오케이, 자판기.
이야, 열렸다. 뭐가 있는데? 병? 신비의 물? 신비의 물은 어디다 쓰는 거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마셔.
리아,
하이드로 펌프. 이야, 좋은 거 배웠다. 피피가 가득 찼을 때 S를 눌러서 하이드로 펌프를 쓸 수 있습니다. 뒤로 밀려나고 피해는 두 배로 받는다. 오.
리아, 리아.
하. 앤디의 비밀을 지금 지켜줘야 돼요. 아, 아이, 또, 또 눌러버렸다. 빨리 이 마을을 떠나고 싶은가 봐. 노랑시티 해커가 있대. 컴퓨터 앞에서 줄창 앉아있는 페인, 그게 납니다. 남쪽 입구에 들어왔었지? 오른쪽으로 가면 그 사람의 집이 보일 거야. 열쇠. <laughs> 문을 열어주지 않을까. 실버의 주특기, 창문으로 들어가기. 문을 두드렸다. 문을 열어줬네? 대박. 들어왔다. 이봐 얼간이, 문을 열어준 게 너냐? 그래, 나야. 문에 설치된 카메라로 너희를 지켜봤지. 소문이 사실이었군. 그래. 무슨 소문? 나에 대한 소문이 하도 많아서.
가장 재밌는 소문이 내가 로켓단에서 일한다나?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면 참 재밌단 말이야. 내 말은 카메라로 사람들을 지켜본다는 소문이었는데 뭐 됐어. 이건 사정이 있어. 내 문 앞에서 이상한 사람을 두고 싶지 않거든. 좀비는 말할 것도 없고. 끔찍한 병, 벙이, 병이 퍼질 줄은 이미 알고 있었지. 내가 예상한 질병은 이런 사태라기보다는 독감 정도였는데. 네, 냉장고가 비어있어. 바깥 공기 너무 더러워. 오, 오타쿠네. 약간 오타쿠랑은 다르고 히키코모리네. 히키코모리. 아, 해커. 그치. 여자애라고? 이뻐? 나 같은 덕후 좋아해? <laughs> 그래. 사람이 많이 있는데 사무소 건물이야. 문서가 있다니까 구미가 당긴대요. 지진. 지진계 장치를 해킹했거든. 진원지가 실포 주식회사 건물이래요. 점점 강해지고 있대. 실프 주식회사에 뭔가가 있나 보다. <laughs> 덕후 씹 덕후 해커. <laughs> 철웅? 철웅이구나. 철웅이 일행에 들어왔다. 저장하자. 어? 아닌데? 큰일 날 뻔했다. 잠시만. 분명히 이럴 줄 알았지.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어머나, 하이드로 펌프. 겁나 멋있어. 뭐야, 쟤 코일이잖아. 도망가야겠다. 아니, <laughs> 도망갈라 했는데. 아, 두 마리인데? 한 대 때리고. 오케이, 하이드로 펌프. <gasps> 겁, 겁나 빨라, 코일. 오모, 델빌이다.
아, 하펀 맞았어야 되는데. 오케이. 철웅이 데려왔자염. 뿌잉뿌잉. 네가 말한 컴퓨터 괴짜를 데려왔어. 서버와 클라이언트는 위층에 있겠지? 뭐가? 피씨와 관련된 것들 위층에 있지? 응? 소개는 안 해? 아, 그렇지. 철웅. 만나서 반갑. 달까? 갔잖아. 사람하고 대화하는 걸 진짜로 싫어하는구만. 나랑은 그렇게 말 잘하더니? 지진 얘기를 꺼내던데 지진이 어디서 난지 알고 있더라. 실프 주식회사 빌딩에서 나오고 있다고 했어. 네가 얘기해봐. 난 안 할 테니까. 내일은 이미 끝났어. 저녁이 됐습니다. 마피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예요? 왜 사라지신 거죠? 무슨 비밀을 숨겨야 한 건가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길래요? 그리고 왜 다른 날도 아닌 바로 오늘 연락을 하셨던 거죠? 오늘 관동지방에 도착했을 때요. 상록시티로 갈게요. 오늘 밤이면 이, 이 원정도 끝이에요. 여기서 떠날 기회라면 어떻게든 잡고 말겠어요. 그리고 이곳 사람들은 직접 살아남아야 해요. 지금은 일시적으로 협력할 뿐이에요. 아버지, 이제 머지 않았어요. 전날 밤 무고한 시민 하나가 희생을 당했습니다. 메이가 돌아왔나 본데 이야기를 해보자. 여기서 나갈 방법 찾았니? 지진 얘기를 했는데 컴퓨터에 뭔가를 치더니 실프 주식회사랑 연결돼 있어서 진원이 실프 주식회사의 지하창고에 있다는 거 알아냈어. 지진이 계속되면 노랑시티에 또, 또 다른 재난이 일어날 거야. 뭐가 지진을 일으키는지는 그 사람도 모르겠대. 오작동을 일으키거나 하는 걸지도. 시험도 안 한 기계에 화학물질이 잔뜩 있거든. 컴퓨터로 실프 주식